구월 이십팔일 새벽기도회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앞서 서론에서 전도 여행 중에 닥치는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강력한 능력과 무궁한 은혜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도움에 대하여 간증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에도 하나님의 위로가 분명히 임할 것임을 확증시켜 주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자 한 계획을 변경한 일로 인해 바울을 믿지 못할 사람이라고 비방하는 말에 대하여 해명하는 부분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바울 사도는 자신과 고린도 교회가 서로 어떤 관계에 있어야 하는가를 밝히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먼저 바울 사도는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다고 양심껏 밝히고 이것이 자신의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바울의 도덕적 측면과 신학적 측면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실성에 대해서 비방하는 자들을 향하여 자신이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사람은 다 연약하기 때문에 바울 역시 하나님과 같은 온전한 거룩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바울의 삶과 사역의 방향이 늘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데 있었다는 뜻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하는 자들을 향해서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한 신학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자신의 사역을 자랑이라고 말한 이유는 바울 사도 자신이 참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근거가 하나님의 거룩함과 신실함과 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음을 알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거짓 사도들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바울의 사도권을 부인하고 육체의 지혜로 행한 것과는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십삼, 십사 절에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수준에 맞게 서신, 서신을 쓰고 복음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더 나아가 주님의 재림의 날에는 그들의 지혜와 지식이 충만해져서 바울의 신실성을 깨닫고 복음을 전한 바울 사도와 복음을 받은 교회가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바울을 향한 비방으로부터 고린도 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을 바르게 알고 이해하고 그의 사역으로 인해 복음을 받았으니 자랑으로 여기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 자신이 영광을 얻거나 인정을 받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증거자와 교회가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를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고 격려하는 성숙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관계 속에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 변경을 이해해 줄 것을 바라며 서신서를 이어갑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바울 사도는 지금 당장은 고린도 교회 일부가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부정하며 복음 사역을 훼방한다 할지라도 결국 주님의 재림에는 서로가 이해하고 신뢰하며 격려하는 성숙한 관계가 될 것을 확신하며 고린도 방문 계획을 세웠습니다. 바울의 본래 계획은 당시 에베소서에서 고린도, 마게도냐, 다시 고린도를 거쳐 유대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계획의 목적은 고린도 교회에 두 번 방문하여 두 번의 은혜를 얻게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일 장 십육 장 오 절에서 구 절을 보면 마게도냐를 먼저 들른 후 고린도를 거쳐 유대로 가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계획 변경으로 고린도 교회의 사도들은 바울 사도를 경솔한 사람으로 치부하고 비판하며 그의 복음 사역을 훼방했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절은 바울이 말만 앞서고 행동은 따라주지 않는 사람이라고 비판한 것에 대한 바울의 변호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변호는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속성과 사역을 증거하며 자신이 믿고 전하는 하나님으로 인해 자신도 역시 신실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 변경이 경솔하거나 말만 앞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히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확증하기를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라고 십팔 절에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직스럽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십구 절에 언급된 실루아노와 디모데를 포함하는 바울 일행이 한 말, 즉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미쁘시니라부터 시작된 복음의 내용이 진실하다고 변호했습니다. 즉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변경한 것으로 바울이 전한 복음까지 훼방하는 자들에게 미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전하게 하신 복음이니 그 복음의 내용은 진리라는 분명한 사실을 알리고자 한 것입니다.
이 복음의 내용을 이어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미쁘신지 그 약속하신 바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다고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증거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는 믿음으로 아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환난 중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아멘하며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하나님의 미쁘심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성령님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를 굳건하게 하십니다. 고난을 위로 가운데 견디게 하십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아 살 소망까지 끊어진 상황 속에서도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기름 부어 세상과 구별하십니다. 비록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지만 천국에 속한 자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것을 성령님으로 인치시고 보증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처럼 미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을 증거하며 그러한 하나님으로부터 사도로 택함을 받아 복음을 전한 자신은 신실하며 그 복음도 역시 진리됨을 증거하고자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자신을 향한 오해를 풀고자 변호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적극적으로 오해를 풀고자 한 이유는 억울함을 풀고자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 복음을 위하여 이 정도 고난을 받았으면 인정해줄만 하지 않아? 이런 말을 하며 개인적 억울함을 풀고자 한 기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성품과 행위가 비방받음으로 자신이 전한 복음의 진리까지 의심받는 것을 염려하여 복음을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변호의 핵심은 자신을 사도로 부르신 삼위 하나님의 미쁘심, 구원 사역을 증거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물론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과 은혜로 사역을 감당했기에 그의 증거가 더욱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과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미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며 그 복음을 증거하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살피지 않았습니다. 고난도 오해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복음의 진리가 의심되고 복음 사역이 훼방될 땐 더욱 적극적으로 미쁘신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이 아니라 우리 개인적인 형편과 상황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복음이 훼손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보다 내가 받는 개인적인 오해나 비방이 더 화가 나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루 미쁘신 삼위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다시금 깊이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쁘신 하나님을 따라 거룩하고 진실하고 은혜로 행하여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